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영주권자에게 그린카드 등 이민증명서 상시 휴대 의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최근 시카고에서 단속 중이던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이 한 영주권자에게 그린카드를 지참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백삼십 달러의 벌금을 부과하면서 사실상 법 규정의 본격 시행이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미국 내에는 약 천이백만 명의 영주권자가 있으며 이 가운데 한인은 약 사십사만 명으로 추산됩니다. 이민법 제이백육십사 조에 따르면 십팔 세 이상 외국인은 반드시 미국 정부가 발급한 등록증이나 증명서를 항상 소지해야 합니다. 트럼프 행정부는 올해 국토안보부 지침을 통해 이를 어길 경우 최대 오천 달러의 벌금이나 삼십 일 구류에 처할 수 있도록 명시했습니다. 시카고 사례는 가장 경미한 수준의 벌금이지만 앞으로는 단속과 처벌이 강화될 전망입니다. 당국은 불법 체류자뿐 아니라 합법 이민자도 현장에서 증명서를 제시하지 못하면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이에 따라 한인을 포함한 영주권자들은 반드시 그린카드를, 시민권자는 카드 여권을, 비자 소지자는 여권을 항상 휴대해야 한다는 권고가 내려졌습니다.